제목 별빛마을과 비밀의 동굴. 작은 마을에서 별을 좋아하는 소년 다리와 소녀 별이는 하늘에 떠있는 별들을 바라보며 즐거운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들은 별의 세계에 엄청난 호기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날 밤, 별똥별이 다리와 별이가 사는 마을 가까운 숲에 떨어졌습니다. 눈부신 불빛이 그들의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 포기하지 않는 실행력과 호기심으로 별똥별이 떨어진 곳을 찾기로 결심한 다리와 별이가 도전 모험을 시작합니다. 숲속에서 발견한 거대한 나무 옆에는 별빛처럼 반짝이는 동굴 입구가 있었습니다. 동굴 안에서 다리와 별이는 놀랍게도 별빛 요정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들은 별들의 행복을 책임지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앞으로 생기는 위기를 말씀합니다. 별빛 요정의 도움을 받아 다리와 별이는 마을을 구하기 위한 모험을 시작합니다. 지혜와 용기를 발견하는 동안 다리와 별이는 깊은 우정도 나눕니다. 두 친구는 서로 다른 특별한 능력을 발견하며 모험을 즐깁니다. 다리는 뛰어난 노래 실력, 별이는 따뜻한 그림을 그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들은 마을에 돌아와 다리의 노래와 별이의 그림으로 모두들 마음을 움직이며 사랑과 유대감을 공유합니다. 사랑, 우정, 존경과 같은 가치관을 나누며 청소년들과 어린이들이 마음속에 담아온 메시지들이 있습니다. 위기가 다가오자 마을 사람들과 별빛 요정은 함께 하나가 되어 큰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협력합니다. 거대한 위기를 돌파하고 평화롭고 사랑이 가득한 곳으로 마을이 되어갑니다. 마을 사람들과 함께 서로 도움을 주고 지혜를 나누며 살아가는 아름다운 풍경을 그립니다. 이제 별빛 요정들도 마음속에서 평생 함께하는 행복과 용기를 안고 살아갑니다. 별빛 마을과 비밀의 동굴 이야기는 마지막으로 무지개빛 밤하늘 아래에서 다리와 별이와 별빛 요정들이 손을 잡고 춤을 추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마무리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